하신다니까 막차 몇 시에 있어요, 거기?
예.
그러니까 22시.
10시, 밤 10시에 거기까지 가는 게 있어요, 서울에서?
밤 10시. 네, 밤 10시 출발이 막차예요.
네, 많아요.
그럼 이제 10시에 출발하면 12시 반. 그 터미널에서 집까지는 얼마나 걸려요?
자차로 30분?
아, 그럼 터미널에 차를 세워놔야 되는 거예요?
네.
한 명이 먼저 들어가면 어떻게 해요?
아, 아니, 각자, 아니요, 이제 운전면허 따가지고, 운전,
아, 차 두 대요? 어?
아직 없어요, 운전면허.
누가요?
여자친구가 운전면허가 없고.
아, 없어요?
예.
네.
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, 이거는?
그건 연수 받아서 따면 되잖아요.
또 따면 되고.
거기 눈이 엄청 겨울에 많이 올 거 아니에요?
진짜 예뻐요.
예뻐. 너네랑 달라. 저 현실주의자들. 우리는 눈이 많이 오잖아요. 예뻐로 칩니다.
아, 진짜.
예쁘대. 아니, 그럼 자, 월요일 아침에 딱 눈을 떴는데 주말에 눈이 많이 왔어.
예뻐. 예뻐.
키만큼 왔어.
예뻐.
차는 안 보여. 왜냐면 눈에 다 갇혔으니까.
예.
그러면 그냥 그날은 제끼는 거예요?
그렇죠. 그때 해결을 봐야겠죠.
해결을 <laughs> 어떻게 해봐. 제끼는 거지.
그때는 썰매 타면 이틀이면 갈 거거든요.
썰매를 실제로 탔는데 진짜 재밌어요.
재밌어. 재밌어.
<laughs>
썰매 타고 가면 이틀이면 갑니다.